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만히 생각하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사랑하는 예수님을 주님이라 가슴으로 부를 수 있으니 얼마나 복된 인생의 가치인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그 이름 앞에 엎드려 싸우니 그 이름으로 축복하시고 만져주시고 드려지는 모든 기도에 하나님의 긍휼을 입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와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어, 저는 한국 기독교회가 반드시 극복해야 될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 중에 정말 소중하게 중요하게 보는 과제 중에 하나가 기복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교회가 잘못된 기복신앙을 극복하지 못하면 어쩌면 신앙의 뿌리가 흔들리는 위기를 겪을 수 있다는 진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복을 받겠다는 소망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기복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 복의 개념, 복의 기준을 어떻게 정리하느냐, 어떻게 받아들이냐 하는 것이 굉장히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는 복에 대한 성경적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는 그 복을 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차하는 순간에 무속 종교의 기복신앙이 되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복에 대한 성경적 개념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예수님, 말, 예수님 말씀하신 팔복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만 중요한 복에 대한 개념을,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진정으로 복된 인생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경은 우리 인간을 축복하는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에게 진심으로 복 주기를 원하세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가장 먼저 가르친 말씀이 다름 아닌 사람들이 그들의 인생에서 그토록 소망하고 강력하게 추구하던 복에 대한 말씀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이 복은 예수님께서 가장 관심을 두신 첫 번째 주제이기도 하시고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복받기를 원하시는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향한 복된 인생 되는 것이 하나님의 원래 뜻이에요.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너무 기뻐하시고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축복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칠 절 말씀이 결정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가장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이것이 여러분 성경에서 시종일관 강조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세요. 또 예수님이 마태복음 칠 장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간 부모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확신 있게 아버지의 마음을 말씀해 주셨어요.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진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이 얼마나 복된 인생이 되기를 원하시는지 독생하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주기까지 우리에게 우리가 복된 인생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이 죄로 인하여 진노받고 저주받는 존재가 되기를 결단코 원치 않습니다. 아들의 목숨을 주어서라도 우리 인생이 복된 인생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실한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시종일관 강조하는 것, 우리 인생이 진짜 복된 인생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둘째, 팔복은 인간의 진정한 복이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인 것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저는 자주 여러분에게 구원이라는 것은 회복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하나님이 심히 기뻐하는 그 모습으로 창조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이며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의 범죄 이후에 인간에게 있던 하나님의 형상이 현저하게 철저하게 파괴되고 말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회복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가운데 현저하게 회복됩니다. 이 성품은 우리가 세상에 태어날 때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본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주변을 보면 천성적으로 착한 사람이 있고 겸손한 사람이 있고 눈물이 감정적으로 눈물이 많은 사람이 있고 성격이 부드러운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천성, 생물학적 특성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거듭나면 본성처럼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어떤 그 속성들, 성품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것이 현저하게 회복돼요. 그것이 팔복에 나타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설교자는 이 팔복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보는 것 같다고 말씀하세요. 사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이야말로 심령이 가난하셨어요. 예수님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이 가슴이 창자가 끓듯 애통하셨어요. 예수님은 자기를 대적하고 모함하는 사람들에게 온유하셨고, 예수님은 평생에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삶을 살아가셨어요. 예수님에게는 진정한 평화, 화평이 있었고, 예수님이야말로 의를 위하여 절대 핍박을 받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팔복은 예수님의 성품이고 예수님의 자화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서, 설명하세요. 예수님은 내가 이러하니 너희도 이러해야 된다. 내가 이런 삶을 살았으니 너희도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것이 진짜 복된 인생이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헨리 나우웬이라고 하는 영성학자의 말처럼 구원이란 것은 작은 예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은 영혼이 구원받고 우리의 성품도 구원받고 삶도 구원받는 것입니다. 결국 팔복은 예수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닮아가야 할 아버지의 성품이요, 주님의 성품이요, 하나님의 그 속성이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에게는 회복되어야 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성품이 팔복에 나타나 있다는 거죠. 결국 팔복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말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팔복 중에 두 가지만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팔, 사 절의 애통, 소리 내어 흐느껴 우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놀랍게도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은 정말 눈물이 참으로 많았어요. 다윗, 모세, 엘리야, 바울 모두가 눈물의 사람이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보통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영적인 진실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진실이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는 자기의 영적 상태의 진실을 너무나 잘 알아요. 내 영적 상태가 어떠한지, 또 내가 이래서는 안 되는 것을 너무나 잘 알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 나의 영적인 상태를 알기 때문에 통곡이 나오는 것입니다. 내 상태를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마땅한데도, 이렇게 살고 싶지 않은데도 내 육신의 욕망을 제어할 힘이 없기 때문에 통곡하며 우는 거예요. 또한 사탄의 권세가 끈질기게 나와 내 가정과 교회를 위협하고 흔들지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통곡하며 우는 것입니다. 무섭게 역사하는 이 사탄의 도전 앞에 여지없이 무너지고 함몰되고 있는 나라와 민족을 바라보며 통곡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장차 멸망할 예루살렘의 미래를 보시면서 우셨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납니다. 나를 보아도 눈물이 나고 가족을 봐도 눈물이 나고 세상을 봐도 눈물이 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렇게 자기의 영적 상태, 가족의 상태, 조국을, 민족을 보면서 울고 있는 그 눈물, 애통하는 사람을 복이 있다, 우는 사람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이 마음이 제자가 가져야 될 복된 마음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또 하나, 십 절과 십일 절의 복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세상에서 번영을 누리고 사람들에게 존귀 여김을 받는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때문에 사람들에게 욕을 받고 박해를 받고 거짓 모함을 당하고 버림받게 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멸시받는 너희가 복이 있다 하세요. 여러분, 솔직히 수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영의 세계에 눈이 열린 사람은 이 복을 귀하게 여깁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서 제자들은 예수 이름 때문에 채찍을 받을 때 내가 예수 이름 때문에 채찍을 받다니, 내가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받다니 너무 크게 기뻐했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선언했어요. 오늘 주님께서는 예수님 때문에 미움받고 욕을 받고 박해받고 버림받는 성도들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자, 오 장 십이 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 보통 세상의 일반 사람들이 추구하는 복의 개념을 근본적으로 흔들고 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인생의 목표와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께 뿌리를 둔 인생의 목표와 가치관으로 바꾸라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각, 영적인 개념, 하나님 나라에서의 복을 찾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복이 진짜 복이고 그 복을 찾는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정직하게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이 정말 예수를 진짜 믿고 있는데 심령의 가난뿐 아니라 삶이 여전히 연약하고 애통하고 주리는 삶을 살게 된다면, 내가 예수님 사역을 하다가 욕을 당하고 미움을 당하고 버림을 당할 때 정말 예수님 말씀처럼 야, 내가 복된 인생을 살고 있구나, 그렇게 수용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말 내가 예수님을 소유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갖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진정으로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팔복의 영성을 인정하게 되고 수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처럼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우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소망하기는 마태복음 팔 장의 팔복이 의미하는 진짜 복, 제자의 품성, 제자의 영성, 제자의 가치관, 제자의 복을 여러분 모두가 소유하시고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꼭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복음송 심령이 가난한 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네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 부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이라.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오 내 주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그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품성, 하나님의 형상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것이 진짜 복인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 복을 소망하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 품성, 예수님의 품성 품고 팔복을 소유할 뿐 아니라 그 복된 삶을 아버지 스스로 선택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저들의 영성, 저들의 가치관, 저들의 품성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복을 소유하시겠습니까? 이 복을 인정하시겠습니까? 이 복된 것을 감사하시겠습니까? 이 아침에 진정한 복을 소망하시고 이 복된 삶을 찬양하기 바랍니다. 우리 나무 십자가 교회가 이 팔복의 영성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조국 대한민국 교회가 팔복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그 복을 끌어안고 조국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조국 대한민국에 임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아버지 앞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에 가질 수 없는 복의 개념을 갖게 하시고, 세상에 도무지 수용할 수 없는 이 복된 삶을 감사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심령이 가난한 것, 애통하는 것, 온유한 것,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긍휼히 여기는 것, 마음이 청결한 것, 화평, 소망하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그것이 우리의 품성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해도 아버지 팔복의 말씀을 감사로 받으시는 믿음을 더해 주시고, 그 복을 누리며 그 복을 소유하며 그 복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세상에 뭐라 하더라도, 세상에 조롱하여도 이 복이 진짜 복임을 깨달아 이 복을 찬양하고 이 복을 소망하며 이 복이 내게 있음을 아버지 간증처럼 고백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세상에 어떤 복을 구하는 저희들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내 인생의 가장 큰 복이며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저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아버지 하나님의 품성을, 예수님의 품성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소유하게 된 것이 복이며 감사가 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복된 삶을 살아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아버지의 마음이, 아버지의 품성이, 아버지의 형상이, 주님의 형상이 우리 형상화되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내게도 주소서. 내가 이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되고 소망이 되고 찬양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